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준 사람 세모도사 금일 한국 야구 그리고 어, 축구 승패만 예상을 해드릴 텐데, 어, 잘 보시고 잘 골라가지고 여러분 선택을 해주시고, 그, 어, 이게 그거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거 괜찮은 경기 추천 내는 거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후원해주시는 형님들 그분들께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맞출 때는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 오해를 하셔가지고 본인들 조합에서 문제가 생겨서 하나 틀린 걸 가지고 어, 못 먹었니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보기 좀 그렇고 했기 때문에 선택은 본인의 몫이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고, 돈을 받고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어, 꼭 남이 안 될 때만 찾아오셔가지고 글을 남기시는 분들도 이제 좀 보기 좀 거부 좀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후원해주는 형님들 멤버십 분들에게만 이제 경기에 대한 추천 경기에 대한 데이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릭스 대 라쿠텐 경기입니다. 일칠오 대 일팔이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라쿠텐, 라쿠텐 프렌승으로 봅니다. 자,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입니다. 일팔삼 대 일칠삼, 일삼일삼 배당 같은 걸로 봤을 때 이거는 히로시마 프렌승 사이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치다 대 도쿄베르입니다. 일칠팔 삼일오 삼구공 삼일오 배당이 옛날에는 무배당이었는데 오늘은 마치다 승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와타 대 우라와 경기입니다. 일칠오 삼삼오 삼칠오 배당을 받았는데 우라와 승 그리고 햄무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토 상가 대 삼포 일호 경기 일사육 삼칠오 오사공 오늘 안 갔으면 경기 중에 하나인데 이거 삼포 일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산 대 롯데 경기입니다. 일이구 이팔칠 배당을 받았는데 위험한 배당이죠. 하나 이거 두산 승 마인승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 대 한화 경기입니다. 어, 진짜 이거 이 경기는 좀 그래요. 저는 한화승에 삼성 프렌승 보험으로 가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엔씨 대 기아 경기 이것도 기아 승에 마인승이 나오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케이티 대 엘지 경기입니다. 이거 오늘 좀 웃긴 경기 중에 하나로 보입니다. 개인적으로 엘지 승만 보고요. 마인승은 안 보겠습니다. 자, 키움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. 일구이 일육육 배당을 받았는데 신세계 승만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코하마 대 주니치 경기인데 일육삼 일구육 배당을 받았어요. 저는 이 경기 주니치 프렌승 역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험한데 조심하시기 바래요. 자, 한신 대 야쿠르트 경기인데 일사사 이삼삼 배당을 받았는데 한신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바롯데 대 니혼햄, 아, 오늘 경기 중에서 어려운 경기 중에 하나였어요. 저 니혼햄 승을 보는데 지바롯데 프렌승까지 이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
소프트뱅크 대 세이부 경기에요. 일삼구 이사칠 배당, 이사칠 배당 전에 사고 배당 한번 터졌던 배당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, 저는 그래도 소뱅승 마엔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마 대 비셀고베 경기입니다. 삼공공 삼공오 이일공 배당을 받았는데 비셀고베 승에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씨 도쿄 대 요코하마의 경기입니다. 이이팔 삼사오 이사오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에프씨 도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바오사카 대 가와사키 경기입니다. 이오오 삼이공 이삼이 배당을 받았습니다. 가와사키 승 핸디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와 대 삿포로 경기에요. 일칠삼 대 삼오공 삼육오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가시와, 가시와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쇼난 대 니가타 경기입니다. 이오공 삼이공 이삼육 배당을 받았고요. 니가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광주 대 전북 경기에요. 이이삼 삼이일오 이칠공 배당을 받는데 광주 승이고요. 이거 전북 프렌승 보험으로 가시길 바랍니다. 에프씨 서울 대 대구 경기 일구육 삼이일오 삼이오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에프씨 서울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원대 울산 경기입니다. 삼이공 삼이오 일구사 배당을 받았는데 강원 프렌승 보도록 할게요. 그냥. 성남대 부산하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삼공공 삼이일오 이공육 배당을 받았는데 부산하이 승으로 보도록 할게요. 천안대 안양 경기입니다. 삼오오 삼삼공 일팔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안양 승에 햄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원에프씨 대 포항스틸 경기 이칠오 삼이오 이일오 이칠오 사고가 있었던 배당인데 조심하시길 바라고 포항승 보도록 할게요. 자, 경남대 김포 경기, 이 경기는 김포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